자, 안녕하세요. 어, 이승우입니다. 자, 오늘 어, 유튜브 영상 메이커 어, 시험용. 자, 제가 그 철학 어, 영상 어, 이렇게 올렸고, 그 다음에 어, 게임 영상 이렇게 올렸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신학 영상을 한번 어, 이제 시험용 영상으로 올려보는데요. 어, 신학을 하는데 어, 교육용 영상으로 한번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어, 올려봅니다. 어, Revelation이라는 거 아시죠? 아, 계시록이라는 거죠. 어, 저도 이제 신학교 졸업한 지 졸업했고 아, 오래됐지만 어, 저도 그 신학 수업에 어, 이렇게 요한계시록 강의하시는 교수, 교수님이세요. 그분이 어, 원서를 두 개를 어, 이제 어, 이제 보여주셨는데 어, 엘리자베스 슈실러 퓨렌자의 원서였어요. 네, 영어로 번역된 거였고, 제가 신학교 졸업한 뒤에 삼 년 동안 번역했는데 반절을 했어요. 근데 이거를 아, 종교적인 아니 신학적인 아니면 신학적으로 보는 게 좀 어, 문제 생길 수 있는데 어, 저희 영어를 한글로 번역했으니까 어, 영어 교육이라고 생각하면서 이제 이 유튜브를 구독하시면 좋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아이고. 자, Revelation Vision of a Just World, 엘리자베스 슈실러 퓨렌자. 자, 요한계시록, 요한계시록이라고 하죠. 근데 소제목이 Vision of a Just World. 예, just가 어, 단지가 아니고 Justice World예요. 어, 정의로운 세계, 정의로운 세상에 대한 어, 비전, 환상, 어, 꿈, 어떤 비전, 어떤 어, 어떤 환상이라는 의미가 있겠죠. 왜 이렇게 생각되냐면은 이제 구약 성경에 이제 하나님이 뭐 야훼 구약에 하나님이 어, 선지자나 어떤 예언자들한테 어떤 환상을 많이 보여줬죠. 왜 그 믿음 잃지 말고 어, 이제 그 믿음으로 사, 살아라, 이겨내라, 극복해라 라는 그런 메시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퓨렌자, 이 엘리자베스 슈실러 퓨렌자가 원래 그 독일 신학자이고 또 그 여성 신학자로 저명한 사람이 그 여성 신학자예요. 어, 그래서 조금 이제 조금 어, 진보적으로 해석하는 분한테 조금 이럴 수도 있어요. 네, 영어를 공부한다는 그런 목적으로 한번 같이 구독했으면 좋겠어요.
In memory of Indania Fernandez, Mara Kraukro, 이탈포드, 아, 장 도나란, 아, 진청바지 아니고요. 장, 네, 독일 신학자죠. 도로시 크레제맨, <coughs> 이 사람도 독일 사람. 셀리나 마리셋 and 엘라 줄리아노스 같이 어, 공동 참여했던 분 같기도 하고 아니면 메모리 하니까 어, 죽임을 당한 사람인가? 음, 그런 생각할 수도 있겠어요. 자, 이제 그 서문 들어가기 전에 이 저자가 어떤 기념에 대한 글을 적었는데 And all those nameless women and men of the Americas who in the past five hundred years were slain in their struggle for justice. 자, 그리고 all those nameless women, 자, 모든 그러한 아, 이름 없는, 이름 없는 보다는 알려지지 않은 게 더 해석하기 좀 자연스럽겠죠? Women and men, 어, 여성들 그리고 남성들 of the Americas. <clears throat> 그 미국인들 중 어, 알려, 그런 알려지지 않는 어, 여성들 그리고 남성들. 어, 이게 모두 주어겠죠? Who, 그 사람들이 누구냐? 어, 네, 바로 안 나오죠? Who가 있는데 어, in the past five hundred years 이거를 빼면 바로 동사 나오죠. 동사가 was slain, slain이죠. 그래서 먼저 부사를 해석하면은 오백 년 어, 이전 안에, 오백 년 이전 안에 어, 그러니까 그, 그 안에 누구냐? Who was slain. 이 사람 이게 동사겠죠. slain이 뭐냐면은 어, slay의 그런 과거 분사래요. slay가 뭐냐면 어, 이제 살해하다 뜻이래요. 그래서 살해당한. 근데 그, 사- 그 미국인들이 살해당, 상당한 살해당했대요. 근데 살해당했는데 어, 누가 살해하지 않았는데 살해당했대요. In their struggles, 그들의 고군분투한 그들의 어, 노력, 노력들이 있었대요. 그들의 노력들 안에서 살해당한 미국인들, 알려지지 않은 그런 미국인들이라는 그런 뜻이에요. 근데 무엇을 위해서? For justice. 그러니까 정의를 위해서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게 하나의 문장이죠. 근데 어, 정의란 말이 나와요. 정의. 아까는 just라고 했죠? 그게 정의예요. 그래서 어, 이 슈어린자라는 그런 그, 그 독일 신학자는 그 요한계시록이라는 자체 그 성서가 어, 정의라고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오늘 이, 이게 한 문장인데 이렇게 딱 어, 제가 딱 골라놨어요.
어, 이렇게 이게 그 신학 수업인데 원래 신학이라는 학문이 너무 어려워요. 어, 철학처럼 딱 떨어지지 않고요. 철학도 어렵긴 하지만 수학처럼 딱 떨어지지 않아요. 이렇게 쉽게 나오는 문제도 있고 어렵게 나오는 문장이 있는데 제가 번역해놨기 때문에 앞으로 함께 어, 구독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려운 단어가 없었죠? Lameness, lame이 명사고 어, less 형용사이기 때문에 형용사겠죠? 그래서 women, women and men 명사니까 명사가 이제 아, 명사를 더 꾸며주니까 어, 형용사죠? 형용사. 이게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 그렇죠? 자, 그래서 어려운 단어 없었죠? Slain이 slay의 과거분사요. 피피. 그렇죠. Struggle, 이걸 이게 어, 저희를 가르쳐주는 그 신약학 교수님이 struggle을 영시로 해서 어, 이걸 인내로 해석하면 조금 오해가 있다고 했는데, 그래서 뭐 이제 뭐 한국이나 아니면 여러 이제 해외 신학자들 분들이 알아서 해석하면 되죠. 어, 신학 공부하는 분들 다 훌륭하시지만 이제, 어, 이제 열심히 이제 직장생활 힘들, 어, 다 똑같이 힘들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 제가 직장생활 하고 있긴 있거든요. 근데 열심히 공부하는 것도 참 좋아요. 이제 목사님도 열심히 공부하고, 그러니까 어, 열심히 함께 공부하면서 자 한번 어, 제가 한, 한 달에 한두 번? 뭐 일주일에 뭐 한 번 정도 올릴 테니까 함께 구독해 봅시다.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